핑 찍은데? 파ping에 있어요, 둘.
네.
창쌤 언제 저기까지 올라갔대?
이것도 버려.
창쌤 우리 못 도와줘요, 거기서 죽으면.
어디 있어? 빨핑?
오, 쩐다.
어디 있어?
창쌤이 잡아줬어, 노란 핑.
오, 좋아요.
나이스. 아직 저기 더 있어.
타이어 다 깨부숴놨네.
어, 맞아. 뛰어가야 될 것 같아.
저거 뛰어가야 되겠는데?
근데 이거 사는 거 같은데?
우리.
아, 타이어 터졌네?
맞아, 뛰자, 그냥. 이거 뛰자, 그냥. 아야, 그 걔 엄청 너덜너덜해, 지금.
이거 멀쩡한데?
에? 뭔 차인데, 그거?
어, 나이스. 뭐야.
뭐야? 이거 누구 차야, 저거?
나도 이거 타고 갈래.